안녕하세요. 저는 열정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edpuzzle에서 저희 학급을 개설하고 그 학급을 구글 클래스룸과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My Classes라는 부분이 보이십니다. 예, 보이시죠? 자, 그럼 여기서 My Classes를 클릭하시면요. 반을 만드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가지로 보이거든요. 먼저 Add New Class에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셔도 이렇게 두 가지가 보이시거든요. 자, 첫 번째는 뭐냐 하면 그냥 반을 정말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글 클래스룸과 연동하지 않고 자, 이제 구글 클래스룸과 연동을 하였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이제 지스윗 계정으로 다시 edpuzzle로 들어왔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반들, 제가 구글 클래스룸 만들어 두은 반들이 쭉 뜨는 걸 보이실 거예요. 제가 다 초대를 한 거거든요. 그럼 다시 제가 한 반을 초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또다시 밑에 Add New Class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자연스럽게 구글 클래스룸이 뜨게 됩니다. 자, 클릭하시고요. 그럼 여기에서 제가 아직 초대하지 않은 반이 있는 거예요. 여러 반이 있죠. 그렇죠? 그럼 여기에서 제가 한 반, 2학년 9반 담임이란 반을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밑에 Import Classes, 이제 그 수업, 그 반을 당겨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클릭을 하시면요. 여기 보시면 2학년 9반 담임이라는 이 부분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선생님 자연스럽게 이제 구글 클래스룸의 학급이 이제 선생님의 이 edpuzzle로 다 불러와진 것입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여기서 뭐 반을 잘못 불렀다 혹은 지워야 된다 하시면은 오른쪽 보시면 클래스 옵션이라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보이시죠? 그럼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원하는 반을 이렇게 삭제하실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수정할 수도 있는 Save Change에서 수정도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제가 지난번 만들었던 수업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수업이 어디 있었죠, 선생님? 예, 여기 왼쪽에 보시면 My Content라는 부분이 보이십니다. 자, My Content 클릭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제가 이제 예전 자료 말고요. 제가 만들어둔 자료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저는 폴더를 두 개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 학습 자료방과 지금은 제가 좀 이렇게 삭제를 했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좋은 습관 형성이라고 해서 제가 두 가지 이렇게 수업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Time Management Tips라는 부분을 제가 학생들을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문제가 제가 몇 개가 있죠? 예, 8문제를 이렇게 골고루 <laughs> 만들어 뒀습니다. 끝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두고 시간은 1분 35초라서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좀 학생들이 풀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제 이거를 제가 원하는 반에 이제 연결, 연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여기서 오른쪽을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요. 여기에 assign이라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 assign이 학생들에게 할당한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assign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클릭을 딱 하시면 제가 아까 classes에서 만든 여러 학급들이 쭉 보이게 됩니다. 저는 실제로 여기 이 반들은 다 제가 수업을 해서 자료까지, 성적 자료까지 다 나온 건데요. 나중에 같이 보기로 하고요. 여기서 저는 2학년 9반 담임 혹은 2학년 7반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클릭. 예, 클릭하시고요. 이제 할당을 해야 되는데 너무 좋은 게 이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간을 할당할 수 있게 돼요. 자, start date가 today, 오늘 12시부터 하겠다. 자, 그러면 due date, 그럼 어디를 마감으로 할 것이냐. 자, 클릭을 하시면요. due date가 제가 오늘 4월 19일이면 제가 뭐 4월 20일 날 오후다, 아니면 수업 시간 맞추어서 하면은 뭐 알아서 맞추어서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save라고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글 클래스룸과 굉장히 비슷하죠. 시작 시간과 그다음에 마감 시간이 제가 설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을 잘 보셔야 됩니다, 선생님. Prevent skipping이란 것이 무엇이냐면 제가 만약에 8문제를 그 비디오에 냈는데 학생들이 8문제를 다 보지 않고 그냥 skip, 뛰어넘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1번, 1번 하기 싫다, 어렵다 그러면 2번으로 돌아가고 2번으로 바로 skip하는 거죠. 그러면 학습 효과가 별로 크지 않겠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skipping을 prevent, 막습니다. 이래서 이렇게 되면 prevent가 막아지지 않고요. 그 skip이 막아지지 않고 이렇게 클릭을 하셔야지 학생들이 문제를 뛰어넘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글 클래스룸에서 그 질문 과제 보시면 구글 설문에서 우리가 필수 영역을 넣어야지 아이들이 이렇게 그 문제를 꼭 풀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능과 비슷하고요. 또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면 학생들이 만약에 앞에 부분을 보고 답을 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어려우면 이 edpuzzle 영상은 또 좋은 게 앞에 다시 가서 rewatch, 다시 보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럼 애들이 만약에 1번이 어려웠다? 그럼 다시 앞부분을 가가지고 연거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를 풀 수밖에 없는 거죠.
Prevent skipping 아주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 여기 보면 Turn on CC 자막 넣는 부분인데요. 이제 이거는 선생님들께서 과목마다 다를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 영어기 때문에 CC를 넣는 경우는 잘 없겠죠. 하지만 뭐 칸 아카데미라든가 아주 좋은 교육용 앱을 그 플랫폼을 쓰실 때는 과목별로는 아마 이 CC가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번역이라든가 영어 번역이나 이런 번역이 필요할 때는 자막을 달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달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글 클래스룸에 게시를 해줄까 이 말인 거예요. 게시해주면 좋겠죠. 자, 그럼 선생님 게시를 클릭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자동으로 이게 나중에 구글 클래스룸 방에 2학년 7반으로 가면 이 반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자, 그럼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학생들에게 이제 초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Assign. 자, 그러면 이제 assign 되었고요. 한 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시간 나오고요. 그 다음에 CC 껐고요. 그 다음에 skipping 방지했고요. 이것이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선생님? 예, 이미 이제 그 게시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나오죠. Share Assignment, Go Live. Go Live는 다음에 한번 설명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Reset Student Progress, Export Grades to LMS. 이거는 뭐냐면요. 구글 클래스룸 말고 또 다른 여러 가지 그 Learning Management System, 그러니까 학습 시스템 도구가 있잖아요. 그것으로 연동해 주는 것이고요. 자, 이런 거 좋죠, 선생님. Download Grades, 점수 우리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숙제를 없앨 때 이 부분을 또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학생이 지금 두 명이 등록이 돼 있어요. 줄스 킴이라는 학생이 있고 김줄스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선생님 보세요. 메뉴를 설명해 드릴게요. Watch it 할 때 빨간색이 되어 있죠. 아직 보지 않은 겁니다. Grade 점수가 없습니다. Last watch 아직 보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turned in 아직 숙제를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세트를 할까요? 이런 말이 있고요. 자, 그럼 이 학생들에게 나간 질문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렇게도 다 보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제가 낸 문제들이거든요. 여기서 아직 두 개 중에서 답을 한 게 없어요. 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전혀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학생들이 문제를 풀고 난 다음에 그 상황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잠시 여기에서 그러면 구글 클래스룸의 2학년 7반에 과연 이것이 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교사 화면에 구글 클래스룸에 해당 반으로 왔습니다. 자, 선생님 보이십니까? 여기 보시면 자동으로 아까 제가 올렸던 그 Edpuzzle에서 post했던 그 자료가 자동으로 연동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그대로 쓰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손을 좀 봐야 됩니다. 클릭하시면 먼저 학생에게 할당이 된 걸 아실 수 있고요. 사용 안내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덩그러니 두면 안 되겠죠? 그러면 이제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앞에 날짜를 붙여줍니다. 4월 20일 하고 뭐 1교시라고 할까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미리 써둔 걸 붙여두겠습니다. 이렇게 쭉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자, 저는 실제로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학생들이 구글 클래스룸에서 edpuzzle로 아이들이 찾아올까 하고 걱정하시는 부분이 계실 텐데요. 실제로 제가 4반 정도 수업을 했거든요. 학생들이 이 안내를 보고 와서 잘 문제를 풀었습니다. 중학교 1학년 학생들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요. 이제 오른쪽을 봅니다. 아, 여기 뭐 또 놀랍죠, 선생님. 보시면은 여기도 기한까지도 edpuzzle에서 자동으로 연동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제는 저희가 선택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실제로 이제 저희가 온라인 개학이기 때문에 온라인 개학으로 하나 만들어 둘게요. 자, 기준표는 자동으로 점수가 오기 때문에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저장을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학생들에게 과제 제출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학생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학생, 예, 이제 업데이트가 됐다는 표시가 뜨고요. 자, 이제 선생님이 업데이트한 게 보이시죠? 그러면 학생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